반갑습니다. 네 번째 디딤 영상, 인구 문제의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사전학습지를 피고 따라올게요. 자, 우리 보면은 우리 인구 대책의 인구 문제의 원인과 대책을 살펴볼 건데요. 학습 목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자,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자, 적어보세요. 인구 문제를 비교하고 원인과 대책을 설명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가 당면한 인구 문제에 적어봅시다. 원인과 대책을 논의할 수 있다. 자, 오늘 이 학습 목표 가지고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볼 거는 세계 인구 성장 파트 한번 볼게요. 우리 과거 옛날에는 얘들아, 사람들이 많이 태어나면은 우리 뭐 전염병이나 전쟁 등과 같은 이유로 오래 살지 못하고 빨리 죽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사람들의 과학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요. 사람들이 잘 먹고 굶어 죽는 사람들도 별로 없게 되고, 의료기술이 발달하게 됩니다. 우리 아파도, 아파도 죽거나 하지 않고 전염병에 걸리더라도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생활 수준이 향상되고 의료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사망률이 떨어지게 되겠죠. 죽는 사람들이 별로 없으니까 우리 그렇기 때문에 인구가, 세계 인구가 크게 늘게 됩니다. 우리 세계 인구가 느는 거를요, 두 가지 측면에서 한번 볼 건데요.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의 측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선진국은요, 개발도상국보다 빠르게 뭐 국가의 발전을 일으킨 국가들을 선진국이라고 하는데요. 뭐 우리가 아는 뭐 미국, 아니면 뭐 영국, 독일, 뭐 캐나다 같은 나라들이 선진국이 해당을 할 거고요. 개발도상국은 우리 요렇게도 부릅니다. 선생님이 줄여서 개도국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개발도상국은요, 선진국보다 뒤늦게 구십 년도 이후에 우리 국가의 발전이 막 이뤄져 있는 나라들을 개발도상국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딜까요? 우리나라는 선진국에 해당합니다. 선진국에 해당해요. 자, 선진국과 같은 경우에는요, 출산율과 사망률이 모두 낮아서요, 인구 증가 속도가 완만하거나 정체되어 있어. 사람들도 조금 태어나고, 사람들도 조금 태어나고, 사망률도 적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인구 증가 속도가 완만하거나 정체되어 있어요. 주로 유럽이나 북아메리카가 이러한 인구 특징이 나타납니다. 자, 반면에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에는, 자, 개발도상국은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낳습니다. 출산율이 굉장히 높아요.
출산율이 높은데 우리 생활 수준이 발달하니까 사망률이 떨어지는 거야. 사망률이 떨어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우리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고요. 뭐 아프리카, 중남부 아메리카, 아시아 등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는 요런 여기 아시아에 들어가기는 하지만요. 개발도상국의 특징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오른쪽에 선생님이 도식, 도표를 가져왔는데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학습지는 흑백이다 보니까 이 항목이 잘 안 나올 거예요, 얘들아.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우리 따로 한번 표시해 보세요. 자, 천구백오십오 년에서요, 십오 년과 비교해 보니까 선진국은 그냥 고만고만합니다. 인구가 늘기는 했지만 그렇게 많이 늘지 않았어. 그런데 얘들아, 폭발적으로 인구가 늘고 있는 애들 어디야? 맞아. 개발도상국에서 폭발적으로 인구가 늘고 있고 얘네들 때문에 우리 전 세계의 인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 자, 개발도상국이 인구가 크게 늘기 때문에 전 세계의 인구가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이 다른 인구 특징을 보이기 때문에요. 인구 문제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우리 요거 쳐놓고 별표 칠게요. 개발도상국의 인구 문제와 삼 번 자, 선진국의 인구 문제 모두 다 별표 쳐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개발도상국부터 볼게요. 선생님 아까 설명했지? 개발도상국은요, 우리 출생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출생률은 굉장히 높은데 우리 사망률이 막 떨어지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이런 개발도상국에서는 인구 문제는요, 보통 빠른 인구가, 빠른 인구 증가 속도가 문제가 됩니다. 자, 높은 출생률과 낮아지는 사망률 때문에. 그래서 요런 문제가 있어요. 식량 부족, 일자리 부족, 빈곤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많이 태어나서 인구수가 늘어나는데 우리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식량이라던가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부족해서요. 요런 것들이 사회적 문제, 인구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출산을 하다 보니까 출산을 억제 정책을 추진합니다. 뭐 둘만 낳아서 잘 키우자 같은 사회적 캠페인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적게 낳은 사람들에게 뭐 지원금을 줄 수도 있고 그런 이렇게 출산 억제, 사람들이 아이를 많이 낳지 못하도록 하는 정책을 추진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전에 얘네들이 먹을 식량이 부족하다고 했던 걸 기억나요? 우리 그러니까 이미 태어난 아이들은 잘 먹어야 되잖아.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인구 부양력을 높이기 위해서 식량을 증산, 식량을 생산을 늘리거나 경제를 개발시켜서 우리 사람들이 일자리를 늘려주는 정책을 이루어지게 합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인구 부양력은요. 여기 선생님 밑에 용어 정리에 실어놨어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동일한 면적을 기준으로 그 지역에 얼마나 인구를 부양할 수 있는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지역에서 생산된 식량이나 다양한 자원들로 몇 명의 사람들을 먹고 살릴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게 인구 부양력이고요. 얘를 늘리면 사람들이 먹을 거나 일자리, 경제적으로 발전하게 되니까 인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반면에 선진국은요, 개발도상국과 전혀 다른 인구 문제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저출산과 고령화 있는데요. 우리 저출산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저출산 같은 경우에는요, 원인을 높은 초원, 초혼 연령을 삼아요. 자, 초혼 연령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점점 늦게 결혼, 처음 결혼을 한다는 거야. 처음 결혼을 늦게 하다 보니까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나이대, 가임 기간이, 임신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출산율이 적고요. 그리고 자녀에 대한 가치관이 변화하게 됩니다. 우리 농사를 지을 때는 애를 많이 낳아서 많이 키우면은 그 애들이 농사를 해가지고 집에 일꾼이 됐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죠. 아이를 키우는데 굉장히 많은 돈이 들기 때문에 자녀에 대한 가치관이 변화가 되어서 많은 출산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 얘네들이 태어난 아이들이 자라서 한 국가의 일꾼, 청장년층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노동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노동력 확보에. 그래서 해결 방안으로는 출산 장려 정책이 있겠죠. 뭐 아이를 많이 낳으면 지원금을 줄게요. 뭐 국가에서 아이를 키우는데 도움을 줄게요. 이런 출산 장려 정책을 펼쳐지게 됩니다. 자, 우리 고령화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원인은 의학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길어집니다. 사람들이 뭐 아프면 고칠 수 있고 사람 수명이 길어지게 되니까 노인 인구층이 많아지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문제는요, 결국에 노인의 부양 부담이 커집니다. 사회가 가지는 노인의 부양 부담이 커져요. 왜냐면은 이 노인들이 나이가 들어서 일할 수 없을 때 우리 국가가 복지로 이 사람들을 지원을 할 텐데 우리가 이러한 노년층이 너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부양 부담이 커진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요, 정년을 연장합니다. 정년을 연장. 노인들이 스스로 일할 수 있는 기간을 늘려서 이 사람들이 스스로 자신을 돌볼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정년을 연장하고요. 그리고 노인들이 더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이러한 고령화의 대표적인 해결 방안일 겁니다. 자, 우리 여기 쭉 보면요. 다양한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출산율, 출생률, 뭐 사망률, 인구 부양률이 있는데 선생님이 공부하다가 이해하기 어려울까봐 심어뒀습니다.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요. 출산율과 인구 부양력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인구 부양력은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으니 넘어가고 출산율 같은 경우에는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면서요. 여성 한 명이 평생 출산하는 평균 자녀의 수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출산율을 가지고 이 출산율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태어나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출생률과 사망률은 전체 인구에 대한 출생자, 그리고 사망률은 전체 인구에 대한 사망자 수의 비율을 뜻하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사전학습지 한번 채워볼까요? 고생했어요.